이런 싸갈! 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리 스퀴시깡이에요. 야르! 오늘 친구랑 공구한 알리 스퀴시깡을 해볼 거예요. 이때까지만 해도 분명히 정상적이지 않네요. 애들아 진정해. 알리에서 squishy를 공구해서 샀는데 십이 일 뒤에 왔어요. 알리 해명 부탁드립니다. 홀리 몰리 참만. 안돼! 내 집 주소! 하마터면 제 집 주소 다 털릴 뻔했어요. 다행히도 쥐새끼가 보호해 주었어요. 쥐새끼야, 넌 정말 좋은 쥐야. 저희가 드디어 뜯어요. 도대체 몇 분 만이야? 근데 알리 포장봉지 저만 음스 같나요? 보면 볼수록 포장지 정말 음스 같아요. 뜯어요. 우와와. 사실 이때부터 할 말이 없어서 오디오가 비어요. 죄송해요. 근데 진짜 할 말이 없어요. 이제 진짜 squishy 뜯어요. 저는 고양이 발바닥 모양 빵 squishy를 샀어요. 정혜린느님은 버터 모양 squishy를 샀어요. 뜯자마자 버터 squishy는 세 명의 손을 거쳤어요. 근데 버터 squishy 느낌이 딩초 때 만지고 놀던 squishy랑 달랐어요. 조금 더 찐득찐득해진 느낌이에요. 이제 제 고행이행이 squishy 뜯어요. 정혜린느님 너무 재밌게 만지고 있네요. 이 뒤에 잘 봐주세요. 제 빵 squishy도 버터 squishy처럼 세 명의 손을 거쳤어요. 지금은 이 애들의 현황은 원래의 예뻤던 애들이 아니라 못생기게 변형이 되어버렸어요. 진정, 진정해 김하운. 저를 이렇게 보니까 에이디에이치디 같네요. 이제부터 조금 재미있어요. 정혜린느님의 에이에스엠알. 흠, 끝이네요.
어, 내 브이로그. 지금 썸네일 찍어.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이제부터 썸네일을 찍기 시작해요.
네가 들어. 아, 내가 들어? 쓰레기. 쓰레기는 왜? 내가 썸네일로 쓸게. 내가 아니 그 컷.
정혜린느님 너무 귀엽네요. 정혜린느님 너무 웃겨요. 이제 앞에서 봤던 썸네일이 나와요. One, two, three! 짜라란! 도저히 정혜린느님, 정혜린느님 정말 감사해요. 덕분에 썸네일 제작이 쉬워졌어요. 엥? 제가 봤을 땐 얘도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할 말은 아니었네요. 아이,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아? 말랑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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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말랑 하니까 뭔가 짱구의 말랑말랑 권법 아시나요? 저는 그 영화를 극장에서 저희 ex와 함께 봤는데 정말 왜 같이 봤는지 이해가 되지 않네요. 저는 그래서 짱구 말랑말랑 권법이 나오는 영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사실 그 친구와 짱구 영화를 거의 다 같이 봐서 좋아했는데 이젠 거의 다 좋아하지 않아요. 내용이 슬퍼져서 다른 주제로 넘어갈게요. 기분이가 슬퍼서 신나는 비지엠을 깔겠어요. 근데 진짜 그 새끼와 영화를 너무 많이 봐서 이제 볼 수 있는 영화가 거의 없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이제 혼자 영화를 볼 수 있어요. 이거 완전히 테토녀, 뭐 그 자체 완전히 럭키비키. 이제 할 말이 없어요. 지금 편집일 기준으로 시간이 새벽 한 시 삼십 분이에요.
제, 제 뇌가 죽어가고 있어요.
방금 전 목소리 어떤가요? 좋으면 가끔 사용할게요.
이제 앞에서 나왔던 악마의 편집이 나와요. 제가 보프를 안 봤지만 옆에서 욕을 많이 하길래 엠넷피디 빙의해서 이세카이 갔다 왔어요. 이제 쩡혜린느님의 필기 자랑. 아마 이때부터 김소담무님의 최애 자랑이에요. 짜라란. 아이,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고 진짜 뽀뽀하고 싶어지는 언니들이에요. 갑자기 푸세카가 나와서 놀랐죠? 괜찮아요. 지금부터 시작이니깐. 지금 푸세카를 하고 있는 분은 김무소원느님이에요. 배속하니깐 겁나 빠르네요. 김무소원느님의 손이 안 보여요.
김무소다무님 진짜 에이디에이치디세요? 이렇게 보니까 진짜 무서워요. 정혜린느님 혹시 당신도? 아니 진짜 무서워요. 김무소다무님. 저희가 놀고 있는 중에 풀 콤보 해버린 김무소원느님.
이번에 하는 사람은 김무소담무님이에요. 김소담님의 손도 안 보이네요. 이제부터는 인생은 한 방인 걸 알려주는 게임이에요. 저는 이걸 하고 난 후 인생은 운빨인 것을 알았어요. 여기서 보면 제가 초록색인데 한 번에 내려가 버림. 이건 억까임. 하지만 제 뒤를 따라 내려온 정혜린느님, 정혜린느님 감사합니다. 하지만 운이 진짜 그냥 없는 수준인 김무혜운이는 여기서 한 번 더 내려감. 이번에는 초밥 게임이에요. 이것도 억까인 게 저는 카메라 보느라 한 개도 못 잡아요. 제 젓가락 보셨나요? 그냥 포기하고 계속 눌렀어요. 하지만 이 등을 해버린 김무혜운느. 이번에는 과일 자르는 게임입니다.
근데 아무도 잘하지 않아요. 정말 엉망진창이네요.
오디오 비어요. 근데 저 미키마우스 목소리 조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게임을 왜 이렇게 많이 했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알찬 점심시간을 보내네요. 이건 무슨 게임인지도 모르고 하고 있어요. 크크. 점점 갈수록 할 말이 없어요. 사실 힘들어요. 지금 시각이 새벽 세 시예요.
이제 점심시간이 끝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끝이다. 이게 바로 학생들의 점심시간입니다. 이제 끝이에요. 너무 힘들네요. 이제 진짜 바이바이.
다음 예고편.
법이 안 되는 거야? 뭐야 씨발. 어 뭐야? 어 뭐야? 나 개무섭게 생겼어. 헤이. 뭐야? 헤이 클레어. 여자 다쳤네. 뭔 소리야? 좀비야? 바이러스 감염된 사람 아니야? 응? 아니 구해준대잖아. 어, 어, 던져봐. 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나 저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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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다 하는데? 좀비가 더. 근데! 나 안 하면 안 돼? 죽여, 죽여, 죽여. 야, 죽여, 죽여! 이, 띠리리. Oh my god, oh my god. 좀비가 더.